발암물질 노출 우려 등의 문제로 인천 서구 주민들이 거세게 반대했던 SK인천석유화학 공장 증설공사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인천시는 위법 사실이 드러났다며 공사 중단을 결정했습니다. 김창문 기자입니다.
시뻘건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검은 연기가 쉴 새 없이 치솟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민들은 정유시설 폭발 사고로 이어지지 않을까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사고가 난 지 이 년. 이 회사는 일조 육천억 원을 투입해 석유화학공장 증설공사에 들어갔고 주민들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벤젠 등 발암물질 배출 가능성이 있고 화재 등 안전사고가 날 경우 대형 재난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 인천시는 감사에 나섰고 공사 중단을 결정했습니다. 승인 면적을 초과해 공사를 진행했다는 점과 허가 없이 공장시설 서른일곱 기를 축조한 사실이 문제가 됐습니다.
향후 공장 증설에 따른 준공검사 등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하고 다시는 이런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하는 것이 필요하다.
에스케이 측은 인천시의 결정을 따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해관계자들과 협의체를 구성하여 안전환경 보건 수준 제고를 위한 방안 및.
하지만 주민들은 공장 이전까지 요구합니다.
멀리 갖다 지어야지. 지, 주택가하고 백사십사 미터예요. 그리고 학교가 백팔십팔 미터.
시민사회계도 승인 취소를 주장하는 등 논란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부터 가동된 공장을 이전시키지 않고 대신 공장 주변에 잇따라 주거시설을 추진한 인천시의 도시계획이 논란을 더 키운 게 아니냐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OBS 뉴스 김창문입니다.